운을 좀 시험해볼.
이거 봐라.
공연을 시작합니다.
운을 좀 시험해. 물러거라.
위험한 생각이 들면 좋아해. 합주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물결 메아리.
배팅 준비. <laughs> 절호의 기회. 전쟁은 잔혹하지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아야! 겨우 이 정도야?
조심! 외전을 받아라!
흔들리지 마.
한판 놀아보자고. 응? 날 따르라. 저실시 저결한다! 전쟁은 잔혹하지.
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 외전을 받아라! 항복해! 편법은 쓰지 마.
겨우 이 정도야?
조심!
흔들리지 마.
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 절호의 기회. 저실시 저결한다!
피날레를 들어보세요.
배팅 준비. 응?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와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외전을 받아라! 절대 안 돼.